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줄 믿으며 이 아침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룻기 이 장 일 절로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나오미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룻기 이 장은 이방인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소개하며 나오미의 반응과 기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룻기 이 장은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섭리를 이루시며 그 일에 사람들을 참여시켜 사람을 위한 영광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하며 생각할 것은 룻기 이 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은 하나님의 보호와 돌보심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윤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유다와 유다의 며느리 다말 사이에서 베레스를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레스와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던 라합을 통해 보아스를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룻기에서 이방 여인 룻과 보아스를 만나게 하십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하나님의 손이 친히 이루신 일들입니다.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얻는 안정감과 그 안정감 속에서 성숙해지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지만 불확실한 미래의 일을 알지 못해서 경험하는 긴장과 불확실성을 극복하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미, 룻, 보아스 모두 자기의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들의 모습을 빈부귀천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보면 룻기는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신데렐라 이야기와 같은 것처럼 됩니다. 심지어 기독교인의 삶도 신데렐라처럼 되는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또 룻기를 착한 사람이 복을 받는다는 흥부와 놀부 이야기로 생각하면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착하게 살아서 기적으로 잘 살게 되는 것을 기다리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어려움을 극복한 사랑 이야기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마음이 선한 부자와 마음이 착한 가난한 여인이 우연히 만나서 서로가 친절하고 순전한 모습에 호감을 가지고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사랑의 결실을 맺어서 예수의 조상인 다윗이 태어나게 된다는 러브스토리로 룻기를 생각한다면 그런 사랑에 실패한 사람들 혹은 그런 사랑을 시도조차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룻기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성경을 그렇게 이해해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나오미, 룻, 보아스 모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있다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잊지 않았다고 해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나머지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에 깊이 연결시키지 않아 왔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음을 기억하고 일상에 연결시켜 보십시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살아가면서 불확실한 미래로 인한 긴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오미와 룻은 당장 그날 먹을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그런 입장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 다양한 긴장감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런 긴장 속에 있는 나오미는 룻에게 율법에서 말하고 있는 대로 추수하는 밭에 가서 떨어진 이삭을 얻을 수 있음을 알려주었을 것입니다. 이때 룻의 모습을 주목하면 룻은 나오미가 율법을 따라 가르쳐준 대로 그리고 자발적으로 솔선수범해서 추수한 밭에 떨어진 이삭을 줍기 위해 나섭니다. 그것은 룻이 나오미를 자녀가 어머니를 봉양하는 것처럼 내 부모를 공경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오미를 룻이 자신의 작은 날개로 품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분명 룻은 그날 먹을 것을 얻기 위해 추수한 밭에 떨어져 있는 이삭을 주어야 하는 가난한 자의 모습입니다. 이 일이 결코 행복한 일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가난해진 나오미와 룻을 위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말씀을 통해 준비하셨다는 것을 알고 믿었다면 행복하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도 룻은 웃을 수는 없었겠지만은 슬퍼하지 않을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처지보다 자신이 하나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는 것을 아는 룻의 태도는 칠 절에 표현됩니다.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룻은 겸손하며 근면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에 따라 추수하는 밭에서 떨어진 이삭을 주울 수 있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이 가지는 권리이기도 합니다. 율법은 밭의 주인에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추수할 때 주울 수 있는 이삭을 남겨놓을 것을 의무로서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가난하지 않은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공평한 삶을 최소한 살 수 있는 조건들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룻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오히려 허락을 구하고 있습니다. 밭을 관리하는 사람의 입장을 고려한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겸손의 모습입니다. 자신에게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여 허락을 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근면하게 일하는 모습은 참 아름답습니다. 룻의 그런 태도 속에서 룻은 한 줌의 이삭을 줍는 가난한 자에서 추수하는 밭의 일일 노동자가 되어져 있습니다. 신분적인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룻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힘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얻은 안정감입니다. 보아스는 어떠할까요? 보아스 역시 자신의 밭에서 추수를 하기 위해 나갔습니다. 이 두 사람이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두 사람이 관계를 가질 수 있을 만큼 가까워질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어쩌면 신데렐라 이야기처럼 대기업의 젊은 회장과 가난한 일일 여자 노동자의 만남처럼 생각될 수 있습니다. 본문 역시 이러한 일을 삼 절에서 우연, 또한 사 절에서 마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우연 속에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 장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사람의 됨됨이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아스를 조금 더 생각해 보죠. 일 절에서 보아스를 유력한 자로 표현합니다. 유력한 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용기 있는 사람, 힘이 센 장사, 유력한 사람, 부지런함 등으로 번역합니다. 그 말은 보아스의 힘과 능력과 용기와 성공에 대한 폭넓은 칭찬의 표현입니다. 보아스는 존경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명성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룻기는 짧은 이야기 하나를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그 장면을 통하면 보아스가 어떻게 종들에게 인사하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자신과 함께 일하는 사람에 대해서 평등하게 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를 대하는 사람들은 보아스를 존경의 모습으로 대합니다. 이런 모습은 보아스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 즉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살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알고 싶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일상 가운데 얼마나 세세한 부분까지 간섭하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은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신다는 것을 자신의 삶으로 나타냅니다. 보아스는 분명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사일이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조차도 그는 하나님으로 인해 맺어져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인사합니다. 이것은 상투적인 종교적인 인사가 아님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보아스와 룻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하나님으로 인한 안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안정감은 사람에게 있는 하나님의 인격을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합니다. 이것은 우연이라고 생각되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장래의 은혜에 참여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일상 속에서 일어난 우연과 같은 사건을 통해 보아스는 자신의 이상적인 아내를 만나게 되고 룻은 남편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시는 다윗을 태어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제 이러한 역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한 복음의 일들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일상에서 경험하는 우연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확실하게 나타나는 기회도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는 것을 생각하고 믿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안정감을 구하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힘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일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연결시켜 주시고 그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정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